정지. 정지! 무슨 용무로 오셨습니까?
저 군대 왔습니다. 그럼 전 군대 가겠습니다.
저희 봐요! 그렇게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신분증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요, 민국이한테 꼭 갖다 드리라고 할게요.
민국이가 누구야?
민국이는요, 어,
필승.
아, 충성!
어? 쉬어 쉬어 쉬어. 아, 오늘 날씨 참 좋아. 응? 좀 내려라. 민국이 모르니? 진국이 동생 민국이? 응?
아십니까?
야, 짬밥을 먹었으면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병 박정규
어? 베개 보면 모르니? 어? 베개 보면 모르니?
이병 박정규
어? 저게 특수부대야, 특수부대? 어? 근데 더 맞아 임마.
시작하겠습니다. 이병 정
어? 어이, 어이 친구, 친구, 아 어디가? 어?
군대요.
군대? 아, 지금 군대 뭐 가? 군인들이 꽉 차가지고 지금 더 이상 군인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응?
그럼 저 군대 못 가요?
아이, 군대 못 가기는 왜 못 가? 대한민국의 남자라면 당연히 군대를 가야지. 응? 러시아 사람 아니잖아.
예.
그지? 근데 지금 인원이 꽉 차가지고 더 이상 군인을 받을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나중에 오란 말이야. 어?
언제요?
언제? 저 추석 때쯤 자리가 하나 빌려나? 야, 너 윌리엄 알지?
아, 아, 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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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다.
어, 파기스탄 윌리엄. 어, 그래, 저기 윌리엄이 있잖아? 윌리엄이 추석 때쯤 메이저리그로 전출을 가요. 어? 그때 자리가 하나 비니까 내가 자리 하나 확실히 잡아놓을 테니까 그때 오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응? 그래, 잘 가. 또 뭐?
저 아침 먹고 가면 안 돼요? 배가 너무 고픈데 한 그릇만 딱.
아침은 무슨 아침이야. 대한민국 군대 올 때 아침 먹고 오는 거 몰라? 너 군대 올 때 아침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습니다.
몇 그릇 먹었어?
두 그릇 먹었습니다.
두 그릇 먹었대잖아. 다음에 와. 그리고 추석 때 아침 먹고 오는 거 잊지 말고. 응? 응. 빨리 가. 잘 가.